봐주지 마세요, 진짜. 딱 싫으니까. 진지하게 말씀드리는데 봐주지 마세요. 뭐 하나요? 이건 뭐 게임이 끝났다 아주 그냥. 예? <laughs> 아, 이거 페이크했어. 패턴 바꾼다 했어요, 제가. 뭘 바꾼다고요? P, A, T. 안 보이기도 하다, 지금. 일단 먼저 걸어주셨으니까. 쫄이요. 쫄? 쫄이라 했나요? 아, 나 참. 웃음도 안 나오는데. 주캐 하세요, 주캐. 주캐를 하시라니까. 주캐 하세요, 주캐. 주캐 안 하면 끕니다. 주캐 맞나요? 주캐 아닌 것 같은데. 하하하. 발긴 셔틀을. 오늘 몇 판 이긴다 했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제가 많이 말로만 하니까 말로만 했어요, 제가. 말로만 해놓으니까. 봐주지 마세요. 최대한 자기 실력, 잠재력을 땀 흘릴 때까지 하세요. 말로만 하지 말고. 저도 말로만 안 합니다, 오늘. 1라운드 진 거예요, 여러분. 게임이 끝. 아, 나 참. 1라운드 지금 졌는. 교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알죠? 교호 좋아해요, 제가. 점프하겠죠? 들어오는 거 보고 바로 엎어. 패턴 오늘 바뀝니다. 오늘 방제 보고 오셨죠? 패턴 바꾸기. 오늘 제 원래 하던 패턴이 안 나올 거예요. 자, 나 참. 자, 빠져주고요. 요닥인데 보니까 봐주지 마세요, 진짜. 딱 싫으니까. 진지하게 말씀드리는데 봐주지 마세요. 뭐 하나요? 이건 뭐 게임이 끝났다 아주 그냥. 예? <laughs> 아, 이거 페이크했어. 패턴 바꾼다 했어요, 제가. 뭘 바꾼다고요? 패턴 P, A, T.
패턴을 바꿔버리면요, 여러분. 상대가 아무리 누구라도요, 그 누구라도 패턴을 바꾸면요. 상당히 유리하거든요, 지금. 자, 기 한 개 터주고 한 대만 때리면 끝나니까. 시작이 반이다, 여러분. 게임이 끝난 게 아니고 첫 판 이기면 사실상 끝난 거라고 봅니다. 저는 시작이 반이다. 아시죠? 끝났어요. C한테 제가 몇 승을 하는지 잘 보세요, 여러분. 제가 말만 하는 게 아니고요. C한테 몇 승 정도 가능한지 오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참나 저런 참나 무슨 참 기다린다. 오케이. 테리 어차피 여러분, 테리 저한테는 테리가 크게 의미가 없어요. 저 사실 2대1이나 마찬가지, 두 마리 대 세 마리 싸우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테리는 그냥 기 모아주는 용도예요. 아시겠지만. 하, 그 뻔한 거, 뻔한 필살기 저거 좀. 자, 고로 참, 스타. 고로 스트를 한다면요, 여러분. 아니, 고로 스트를 한다면, 하, 고로 스트를 한다면 바로 당황해버리는. 고로 스트를 하면 돼요. 괜찮아요.
고로스트를 하면 돼요. 괜찮아. 자, 가자. 사빠. <laughs> 하단. 지금 게임 끝났나요, 지금? 고고전 나왔네. 고고전은 기세 싸움입니다, 여러분. 자, 기세가 상당하죠. 상당한 기세인데. 내가 했는데? 됐다. 이제 비슷하게 맞췄군. 1번 고로를 한다면 순서도 중요해요, 여러분. 순서도 참 중요한데 갑니다. 머리 잡기나 하겠죠, 뭐. 상성상 야시로가 안 돼요, 고로한테. 상성이 사빠 해주면 할 게 없어요. 지금 야시로 뭐예요? 할 게 없다니까? 할 게 없어요. 이거 바로 잡히나, 이거 뭔데 이거. 안 죽죠? 안 죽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죽습니다. 아, 짜증나게 하네. 봐주지 마세요. 지금 살짝 봐주는 것 같은데. 끕니다. 봐주면. 봐주는 것 같으면 끈다 했어요. 지금 봐주는 것 같은데 지금. 봐주지 마라 했어요. 봐주지 마라.
손이 좀 풀렸뿐나. 2대2 가면 돼요, 여러분. 2대2 가면 되잖아. 옷각이잖아요, 제가. 옷각러입니다. 옷각러. 원판 이기고 막판 이길게요. 3대2 갈게요, 그냥. 3대2 가죠. 버그! 역가드 잡아버려. 고로 제가 1번 왜 놨을까요? 참, 다쿠마 1번 왜 놨을까요? 고로 사냥을 하려고요? 제가 고로 사냥하려고. 아이. <clears throat> 하! 참, 퍼펙트 가볼까? 안 잡혀. 에너지 다 차죠? 퍼펙이나 똑같습니다. 퍼펙이나 마찬가지예요. 에너지 다 차니까 똑같은 겁니다. 아, 이거 안 잡히노. 하! 좋다. 가자! 두 번 구르고 하단 필살기. 아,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이씨. 좋다. 아, 눌렀잖아. 봐주지 마세요, 진짜. 봐주기만 봐줘요, 진짜. 됐다. 최선을 다하세요, 항상. 최선을 다하세요, 최선.
아싸! 뭐야, 이거. 봐주지 마라 했죠, 이거. 이거 지금 봐주는 거 티나 많이 났어요, 지금. 이거 무효할게요, 이거는. 막판에 너무 봐주더라, 방금.